나는 턱이 두 개인 게 싫어요. 사진을 찍으면 나만 턱이 두 개예요. 이런 분들 오늘 집중, 집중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가라, 가라, 가락쌤입니다. 댓글에서 가락쌤이 무슨 뜻이냐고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 이유는 손가락, 손가락, 손가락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가락쌤이에요. 어떤 화장품을 쓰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매일매일 얼굴이 달라질 수 있어요. 여러분도 제가 알려드린 관리법 꼭 매일매일 따라해주세요. 오늘 예뻐질 부위는 어디? 턱! 오늘은 이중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그렇다면 먼저 왜 이중턱이 생기는지 알아봐야겠죠? 이중턱은 턱 주위에 있는 근육들이 탄력이 떨어지면서 아래로 처지게 돼요. 더 이상 지방이 쌓이지 않도록 일 초라도 빨리 시작하자고요. 먼저 바른 자세로 앉아주시고요. 두 손을 모아서 기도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엄지손가락을 턱 밑에 갖다 대시고 고개를 젖히는데 십 초 동안 유지할 거예요. 이때 주의할 사항은 입은 절대 열지 마시고요. 너무 빠르게 뒤로 젖히시면 위험하니 주의하세요. 자, 이제 정면을 바라보시고 엄지로 턱 밑에 움푹 들어간 곳에 이복근 끝지점이 있어요. 이 부분을 시작해서 턱 끝 라인으로 쭉 따라서 들어가신 후에 턱 끝 지점에서 삼 초간 정지해주세요. 이 동작을 열 번만 반복해주세요. 엄지로 턱 밑에 움푹 들어간 곳에 이복근 끝 지점이 있어요. 이 부분을 시작해서 턱 끝 라인으로 쭉 따라서 들어가신 후에 턱 끝 지점에서 삼 초간 정지해주세요. 이 동작을 열 번만 반복해주세요. 쇄골이 굽어지게 되면 턱 밑에 있는 이복근의 근육을 제대로 받쳐줄 수가 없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쇄골에 움푹 들어간 부분에 네 개의 손가락을 촘촘하게 꼼꼼히 끝까지 눌러줄 거예요. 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해 주시고요. 반대도 동일하게 촘촘하게 끝까지 열 번씩 반복해 주세요.
촘촘하게 꼼꼼히 끝까지 눌러줄 거예요. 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해 주시고요. 반대도 동일하게 촘촘하게 끝까지 열 번씩 반복해 주세요. 이중턱을 정말 빠르게 없애시고 싶으시다면 생활습관도 아주 중요하답니다. 높은 베개는 엎드려 자는 습관, 오늘 배웠던 동작 복습하기를 통해서 평소의 자세 습관 꼭 지켜주세요. 굽은 쇄골 자세 체크도 잊지 말기, 날렵한 턱선 우리 함께 모두 만들어봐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